이 썩은 내장에서 나오는 이 물들이 다 떨어져야 돼요. 이런 것들이 다 이 안에서, 배 안에서 썩고 있는 거거든요. 이제 이 굴비를 옛날 방식, 옆구리 방식을 내가 완전히 다 없애버리고 거꾸로 갈 겁니다. 거꾸로. 이 방식에서 이렇게 거꾸로 말릴 거예요. 세척을 하면은 이쪽으로 물이 들어가요. 그럼 어느 정도 빠질 때가 있어야 될 거예요. 빠지지가 않으니까 이 안에서 썩는 거예요. 내장 안에서. 이 안에 물에 들어가서 얼른 빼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최초예요. 제가 그래서 특허까지 냈어요. 말리는 것도 좀 차이 있지만 굴비 맛은 이 삭간에서 나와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하는 집이 거의 없어요. 이건 어제 여기에 소금을 넣었던 거예요. 소금이 다 없어졌어요, 지금. 딱 만드는 시간이 3일 걸리는 거예요, 3일. 해동 하루, 소금 먹는데 하루, 거는데 하루. 이제부터 이제 거꾸로 꽂을 거예요. 이게 우리 범일수산에서 특허 받은 거. 지금 영광군에 어마어마한 쓰레기가 나와요. 근데 일회용이라. 근데 이거는 평생 쓸 수가 있어요. 네, 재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계속. 일도 되게 쉬워요, 이게. 그냥 갖다 톡톡 걸기만 하면 되니까. 모양도 이렇게 다 틀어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말리면 모양도 되게 이뻐지잖아요. 물이 안 빠지잖아요, 여기는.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일단 물부터가 빠지잖아요. 이 썩은 내장에서 나오는 이 물들이 다 떨어져야 돼요. 이런 것들이 다 이 안에서, 배 안에서 썩고 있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저 냄새는 당연히 저 생선에서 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게 알고 있었던 거예요, 다. 전혀 아니거든. 그죠? 이거 충분히 내가 잡을 수 있겠다고 생각한 거죠. 대한민국 생선 시장을 한번 확 바꿔보려고요, 거꾸로. 모든 생선을 다 거꾸로 말려서.